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입니다. 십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독하겠습니다. 지금 나는 이렇게 세 번째로 여러분에게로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폐를 끼치는 일은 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구하는 것은 여러분의 재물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입니다. 자식이 부모를 위하여 재산을 모아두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식을 위하여 재산을 모아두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나는 기쁜 마음으로 비용을 쓰겠고 내 몸까지도 희생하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더 많이 사랑하면 할수록 여러분은 나를 덜 사랑하겠습니까? 어쨌든 나는 여러분에게 짐이 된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간교한 속임수로 여러분을 사로잡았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보낸 사람들 가운데 누구를 통해서 여러분을 착취한 일이 있습니까? 내가 디도에게 여러분에게로 가라고 권하였고 또 그와 함께 형제 한 사람을 보냈는데 디도가 여러분을 착취한 일이 있습니까? 디도와 내가 같은 정신으로 행하고 같은 방식으로 살지 않았다는 말입니까? 아마도 여러분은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자기 변명을 하고 있는 줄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여러분에게 덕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 볼 때에 여러분이 혹시 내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까 하는 것과 또 내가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가운데 싸움과 시기와 분노와 경쟁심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교만과 무질서가 있지나 않을까 두렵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다시 갈 때에 여러분 때문에 내 하나님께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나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행한 부정함과 음란함과 방탕함을 회개하지 않는 것을 보고서 슬피 울게 되지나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을 중심으로 덕을 세우기 위하여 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사 절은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를 세 번째로 방문 계획을 가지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번 방문에서 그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돈을 받거나 재정적 도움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는 이전에 두 번 방문에서도 그가 고수해왔던 그의 사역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는 거짓 교사들이 자신을 공격한 것처럼 재물을 바라고 <clears throat> 고린도 교회에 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영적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자녀를 위해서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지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영적 아버지인 자신은 영적 자녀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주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그들로 그들을 통하여 뭔가를 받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 바울은 그 자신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라면 크게 기뻐하는 마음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사용하고 자기 자신까지도 다 바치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성도들을 섬기는 일이라면 자기 자신이 소진된다 하더라도 기꺼이 내어주겠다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십오 절 후반절을 보면 내가 여러분을 더 많이 사랑하면 할수록 여러분은 나를 덜 사랑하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까지 자기가 고린도 교회를 그리고 성도들을 사랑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로부터 되돌아오는 사랑이 없음을 보고 매우 아쉬워합니다. 자신은 온 몸을 다해서 교회를 사랑하고 온 정성으로 성도들을 섬겨왔는데 자신을 향해 교회의 재물을 횡령했다라고 하는 억울한 누명까지 받으니 바울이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지금 바울에게 거짓 선생들이 그렇게 바울을 모함하고 바울이 교회의 재정을 횡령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좋지 못한 그런 소문을 퍼뜨렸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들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해왔고, 그리고 그렇게 하기를 또 원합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재물이든지 무엇이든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불태우며 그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바로 세우는 일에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바울의 심정입니다. 십육 절을 보면은 어쨌든 나는 여러분에게 짐이 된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간교한 속임수로 여러분을 사로잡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이 하는 말이 바울이 간교한 사기꾼같이 속임수를 사용하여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부터 착취했다고 하는 소문이 돌아왔습니다. 바울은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심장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자신은 누구의 이득도 취한 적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어지는 십칠 절을 보십시오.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여러분에게 보낸 사람들 가운데 누구를 통해서 여러분을 착취한 일이 있습니까? 바울은 그동안 자신이 보낸 사람들을 통해서 이득을 취한 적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십팔 절에는 그가 고린도 교회로 보낸 디도 역시 금전적인 이익을 취한 일이 없지 않냐고 반문하면서 자신의 정당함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지금 자신이 자기 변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참 사실을 밝혀 교회의 덕을 세우려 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관심은 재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교회 성도들을 바로 세우고 그들에게 유익을 주는 것, 거기에 그의 관심이 온통 집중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향한 그런 모함과 좋지 못한 그런 소문들이 그에게 들려왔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자신이 이제 삼 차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여야 될 터인데 이런 방문을 앞두고 꼭 여러분들을 방문할 때에 꼭 보지 않기를 바라는 것들이 내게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이야기하는 것들은 고린도 교회의 고질적인 문제들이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세 번째 여러분을 방문했을 때, 여러분을 만나볼 때에 여러분이 혹시 내 기대에 어긋나 있지 않을까 하는 것과 내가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까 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또 여러분 가운데 싸움과 시기와 분노와 경쟁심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교만과 무질서가 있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아직까지도 여러분 안에 이런 좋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지는 않을까 해서 내가 너무 두렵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관심사는 오로지 고린도 교회와 그 성도들의 영혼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온 정성을 다해 성도들을 섬겼으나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부터 사랑을 얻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또한 그들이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여전히 회개하지 못하고 죄에 빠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되지는 않을까, 그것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처럼 자신이 성실과 사랑으로 섬겨온 교회의 성도들이 주님을 떠나 죄의 길에서 사는 모습을 보는 것이야말로 사역자인 자신의 자부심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바울의 외침은 동일합니다. 고린도 교회로부터 어떤 재물이나 도움 같은 것 받은 것을 기대하지도 않고 그런 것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서로 사랑하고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와 영적 성장을 이룬 참 성도들로 자라나고 있기만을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지극정성으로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쉼 없이 피와 땀과 눈물로 성도들을 돌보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바울의 사도권을 부인했고 그의 가르침과 사역을 거부하는 교회였습니다. 게다가 그가 돈을 착취했다고 음해하고 재물을 위해서 일한다고 근거 없이 바울을 들떴던 교회입니다. 인간적으로 그 어느 사역자가 자신을 아프게 하는 이런 교회를 다시 찾아가서 그들을 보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고린도 교회를 찾아가겠다 그럽니다. 그 교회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오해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들임에도 자신의 적으로 대하지 않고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부르며 끝까지 그들을 품에 안아줍니다. 그리고 한 성령 안에서 서로 화해하기를 바라며 끝까지 그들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란다는 마음을 전하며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여러분을 괴롭게 하고 오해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을 하십니까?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다 하고 복수하는 그런 심정으로 앙갚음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자신을 공격하는 자들까지 영적으로 성장해야 할 열매로 여기며 부모처럼 사랑하는 바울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자들을 끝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주고 한 성령 안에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참 많았습니다. 오늘 바울이 언급하는 것처럼 시기, 질투, 다툼, 당 짓는 것, 교만, 무질서, 부정, 음란, 호색한 죄를 회개하거나 처리하지도 않았습니다.
바울은 다시 얼굴을 붉히고 책망하는 일이 일어날까 염려합니다. 세 번째로 이 교회를 방문했을 때 아직도 그가 사랑하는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그런 삶을 정리하지 못하고 그런 가운데 머물고 있다면은 바울은 여지없이 얼굴을 붉히면서 그들을 향하여 신랄하게 책망하고 공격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와야 한다고 회개를 촉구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그는 간절히 바라면서 편지를 적어서 그 편지를 받는 수신인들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문을 앞두고 고린도 교회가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고 해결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편지를 적었습니다. 바울의 언급으로 볼 때 우리의 공동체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부끄럽지 않는 순결한 신부의 모습을 회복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행동이나 언행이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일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거룩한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나가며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좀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새 아침을 허락하여 주셔서 여전히 주님을 향하여 예배하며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지난 날들을 돌아보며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들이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어느 것 하나 주님이 행하지 아니하신 일이 없음을 인정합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여 주셨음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의 남은 날들 살아나갈 때 우리 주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고 인도자가 되시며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순간도 주님 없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철저히 주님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갈 길을 보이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공동체를 저희들에게 주셨사오니 이 일신 공동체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이 일신 공동체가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성숙하고 아름다운 거룩한 순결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거룩한 신부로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 다시 맞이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드리는 한 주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감사할 일들이 너무나 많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존귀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